연간 버려지는 일회용 컵의 양이 삼십삼억 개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때문에 자치구마다 일회용품 줄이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성동구에서는 일회용컵을 대신할 다회용컵 공유 서비스를 시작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동구청 일 층에 자리 잡고 있는 한 카페. 커피를 주문하자 처음 보는 주황색 컵이 등장합니다. 기존의 일회용 컵을 대신할 다회용 컵입니다. 성동구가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 여러 번 사용이 가능한 다회용컵 공유 서비스를 시작한 것. 현재는 구청 안 카페에서 시범 사용되고 있고 하루 오백 개 정도의 일회용컵이 절약되고 있습니다. 다회용컵은 젖병과 같은 소재로 제작됐습니다. 반납된 컵은 전문업체가 수거해 세척과 살균, 소독 과정을 거쳐 다시 카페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다회용컵은 회수가 중요한 만큼 반납함은 구청 곳곳에 마련됐습니다. 성동구는 다회용컵 공유 서비스를 주변 카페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주변 카페에서 이제 테이크아웃해서 구청사 내로 들어온 경우에 그때도 이제 다회용 컵을 사용하고 그리고 반납하면 언제든지 반납함으로써 어, 주변 카페에서 사용되는 일회용품까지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한편 지난 사월부터 카페와 제과점 등 매장 내에서 일회용컵 사용이 금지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시는 다회용컵 사용을 위해 대학가와 사무실 밀집 지역 등 열여섯 개 거점 지역에 다회용컵 무인 회수기 육백 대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혜진입니다.